안녕하세요. 고동진 목사입니다. 논현교회 성서대학 신약편 계속되고 있습니다. 신약성서 배경사 이제 거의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하스몬 왕조시대, 우리 유대의 분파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지난 시간까지 하스몬 왕조가 어떠한 왕조의 모습을 보였고 또 하스몬 왕조의 어떠한 분란이 유대의 독립 왕조를 멸망시키고 헤롯 왕가가 로마의 통치가 시작되었는지 잠깐 보았습니다. 자, 이제 하스몬 왕가 그 큰 특징과 문제점이 지난 문제점이 무엇이었는지 지난 시간에 보았죠. 바로 정통성이 없었다는 것이죠. 왕으로서의 정통성, 정통성도 없었고 대제사장으로서의 정통성도 없었습니다. 자, 이 정통성의 문제를 가지고 바로 유대 분파가 시작되는 것이 바로 이 하스몬 왕조 시대이죠. 자, 그 유대 분파를 보시기 전에 하스몬 왕조의 재판기구를 먼저 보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산헤드린, 어디서 많이 우리가 들었던 이야기죠. 신약 성경에 보면은 산헤드린 혹은 우리말 성경에는 공의회라고 번역되어 있는 그 모임입니다. 원래 이름은 원래 이름의 뜻은 모여 앉는다라는 뜻이죠. 이렇게 모여 앉아서 회의를 한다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이 산헤드린 어떠한 기구였냐면 종교 재판 기구였습니다. 최고 모든 심판과 이스라엘의 유대민족의 심판과 하스몬 왕가의 심판과 종교적인 문제들, 특히 율법적인 문제들을 다루는 그러한 기구가 바로 이 산헤드린이라는 기구였습니다. 산헤드린 이 회원이 되기 위해서는 조건이 있습니다. 물론 신망도 있고 명망도 있고 인정을 받아야지만은 그 조건이 무엇이냐면 랍비라는 것입니다. 율법을 읽고 율법을 해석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바로 율법 체계인 세미카라는 것을 이어받는 사람들만이 이 산헤드린 공의에 들어올 수 있는 자격들을 얻게 되죠. 뭐 니고데모를 보든지 아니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을 보든지 가말리엘을 보든지 대부분 특징이 무엇이냐면, 아, 공통적인 특징이 무엇이냐면 바리새인이면서 공의회원이다라고 하면은 바로 율법학자들 그리고 랍비들이었다라는 것이죠. 율법에 아주 정통한 사람들이 산헤드린 이 회원이 된다는 것입니다. 자, 이 산헤드린은 크게 두 산헤드린으로 나뉩니다. 일반 산헤드린과 대산헤드린으로 나뉩니다. 일반 산헤드린은 각 고을과 마을에 위치해 있으면서 재판을 중, 율법적인 그 가르침과 재판을 하는 것이 산헤드린이죠. 요즘으로 이야기하면 지방법원이라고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산헤드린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예루살렘, 바로 예루살렘 성전에 위치하고 있는 기구이죠. 우리말로 이야기하면 우리 사법체계로 이해를 하면은 바로 대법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반 산헤드린은 이십삼 명의 회원을 회원으로 구성되어서 율법과 재판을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대산헤드린은 여기 써져 있듯이 육십구 명의 회원으로 구성되어서 그것을 진행을 하게 되죠. 모든 판결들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대제사장이 이 산헤드린, 대산헤드린의 의장이 되고 여러 제사장 중에 한 명이 바로 부의장이 되어서 모든 재판들을 처리하게 됩니다. 바로 이 대산헤드린은 성전 안에 위치해 있었다. 대부분 성전 안에서 이러한 일들을 행했다라는 거죠. 바로 예수님께서 신문을 당하신 그 공의의 산헤드린이 바로 이 대산헤드린이었다라고 보시면 대산헤드린이다라는 거죠. 근데 이 대산헤드린은 어떠한 특징이 있냐면, 어떠한 이 운영 규칙이 있냐면은 낮에만 운영을 합니다. 낮에만. 낮에만 운영을 하고 안식일과 유대 절기에는 재판을 하지 않습니다. 낮에만 운영한다. 유대 절기에는 재판하지 않는다. 예수님은 그런데 언제 재판 받으셨죠? 밤에 재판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유대 절기 가운데 재판을 받으셨던 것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이 산헤드린이라는 것 기억하시고요. 다음에는 이제 유대의 분파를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유대 분파, 이 하스몬 왕조의 세 가지 유대 분파가 일어나게 됩니다. 에세네파, 바리새파, 사두개파라고 이 유대 분파들이 나뉘어지게 됩니다. 자, 에세네파부터 먼저 보죠. 고립주의자라고 썼습니다. 이 에세네파들이 생기게 된 이유가 바로 하스몬 왕가의 정통성과 관계가 됩니다. 하스몬 왕가 정통성이 없습니다. 왕으로나 대제사장의 직분으로나 혈통의 정통성이 없습니다. 그런데 유대의 지도자들이 모여서 이 혼란을 잠재우기 위해서 어떠한 결의를 했, 결의를 했는지 지난 시간에 보았죠. 진정한 왕의 후손이, 다윗 왕의 후손이 올 때까지 당신들을 임시 왕으로 세웁니다. 임시 대제사장으로 세웁니다. 그런 결의를 합니다. 그 결의가 아니다, 잘못됐다라고 여기는 하시딤들이 있었습니다. 마카비 혁명에 많은 힘을 보탰던 이 경건한 자들, 율법주의자들, 율법을 회복하고자 했던 그 하시딤들, 헬라화의 거센 물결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율법주의, 율법을 지켰던 그 하시딤들 중에서 야, 그건 아니야. 하나님 말씀대로 해야지 왜 인간이 판단하고 인간이 생각을 하고 인간이 정해, 그건 아니야 라고 생각하면서 못마땅하게 생각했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에세네파를 이루게 됩니다. 그래, 너희들은 그렇게 살아. 우리는 너희들과 고립되어서 저 사막으로 나가, 광야로 나가 정말로 철저하게 말씀을 지키며 말씀을 보존하며 살아갈 거야. 그러면서 에세네파가 등장하게 됩니다.
이 에세네파의 계보를 잇는 사람이 바로 성경에서 보게 되는 세례 요한이죠. 그리고 이 에세네파를 통해서 우리가 구약 시간에 배웠던 사해 사본이라는 귀중한 성경책이 남게 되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분파적으로 떨어져 나온 에세네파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시딤들 가운데 남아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바로 바리새파라는 사람들이죠. 이 바리새파는 어떠한 사람들인가 하면은 생활 속에서 나는 헬라를, 헬라화를 반대해, 나는 헬라화, 그렇게 세속적인 문명에 빠져들지 않을 거야, 하나님 말씀대로 살 거야, 그래서 나는 구별된 삶을 살 거야 라고 이야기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생기게 됩니다. 그 사람들이 바리새파라는 사람들이죠. 바리사이라고 이렇게 원어, 아람어 원어는 됩니다. 바리사이, 구별되다라는 것이죠. 저들과 구별돼 나는 율법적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거야. 그렇게 구별된 사람들이 생기게 됩니다. 그렇다면 사두개파는 어떤 사람들입니까? 합리주의라고, 합리주의자라고 썼는데 쉽게 얘기해서 헬라파 사람들입니다. 헬라의 문물을 받아들입니다. 헬라화 돼갑니다. 합리적이 돼갑니다. 이성, 그 헬레니즘의 문화에 젖어듭니다. 주로 누가 그렇게 되냐면은 귀족들입니다. 귀족들, 그리고 왕족들, 그리고 레위인들, 제사장들, 레위인들 가운데서도 헬라 문물을 받아들인 사람들, 그 사람들 자기가 바로 이 제사장의 이 직분의 정통성을 이어간다라고 해서 사두개파라고 이름을 짓게 되고 이렇게 흘러내려오게 됩니다. 자, 사두개파는 누구를 대변하게 되냐면은 귀족을 대변하게 되고 종교 귀족들을 대변하는 사람들이 되고, 바리새파는 누구를 대변하게 되냐면은 유대민족의 중산층을 대변하게 됩니다. 자, 이들은요, 우리가 아까 역사 시간에 이 하스몬 왕가 역사 시간에 보았듯이 아주 피비린내 나는 그러한 일들을 행합니다. 맨 처음에 어떠한 일이 일어납니까? 이 어떠한 일이 일어나냐면 알렉산더 얀네우스 시대 때 바리새파들을 숙청하는 일이 일어나죠. 바리새파를 숙청합니다. 얀네우스가 바리새파들을 팔백 명, 바리새파의 지도자 팔백 명을 잔치자리에서 십자가형에 처합니다. 그래서 많은 바리새파들이 도망을 갑니다. 산속으로 숨어 들어갑니다. 그런데요, 참 재밌는 거, 이 얀네우스가 죽으면서 자기 아내 살로메, 형수가 자기 아내가 되죠. 그것을 또 바리새파들이 지적을 했기 때문에 거기에 분개를 해서 바리새파를 제거를 한 거거든요. 이 얀네우스가 죽으면서 자기 아내, 형수이자 자기 아내인 살로메에게 부탁을 합니다. 무슨 부탁을 하냐면은, 살로메요, 바리새파들에게 좀 잘해 주십시오 라고, 라고 죽습니다. 자, 살로메가 그 자기 남편, 두 번째 남편 얀네우스의 그 부탁을 듣고 살로메는 바리새파들에게 우호적인 관계를 맺습니다. 바리새파를 등용하고 바리새파를 세우게 됩니다. 자, 바리새파들, 그러면 거기에 어떻게 대한, 대했을까요? 권력을 잡았습니다. 권력을 잡고 관용을 베풀어야 되는데 아니죠. 자기들이 겪은 아픔이 있죠. 거기에 대한 철저한 보복을 행하게 됩니다. 사두개인들에게 똑같이 그러한 일들을 행하게 되죠. 이것을 주도했던 바리새파들을 숙청, 바리새파를, 바리새파 숙청을 주도했던, 주도했던 사두개파 사람들을 잡아다가 산채로 그 혀를 뽑아버리고 그들을 죽이게 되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살로메가 죽고 나서 그의 아들 힐카누스와 아리스토블루스의 이 격화되는 왕위 쟁탈전 속에서 누가 득세를 하게 되냐면은 바로 사두개파가 득세를 하게 됩니다. 사두개, 사두개파가 먼저 득세를 하는데 사두개파의 지지를 받은 아리스토블루스 이 세가, 블로 이 세가 유대 권력을 이어받게 되고 사두개파가 다시 한번 득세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때 누가 끼어, 끼어들었다고 하죠? 안티파테르가 끼어들면서 힐카누스가 다시 한번 왕위 쟁탈 전쟁을 벌이게 되죠. 그때 바리새파들은 힐카누스에게 힘을 보태게 됩니다. 그런데 아리스토블루스 이 세가 로마의 협정을, 로마의 중재를 어기게 되고 이 로마 군대가 진주하게 되면서 이제 모든 주도권은 헬라 문명을 가지고 있는 헤롯 가문에게 그리고 로마에게 넘어가게 되고 사두개파들은 다시 한번 바리새파를 누르고 득세를 하게 되는 것이 바로 이 이스라엘 신구약 중간기의 모습입니다. 자, 오늘은 이 유대인의 분파에 대해서 나누었습니다. 이제 다음 시간에는 로마 시대로 넘어가면서 더 세분화되는 유대의 분파와 변화된 이스라엘의 모습을 보겠습니다. 아, 여기서 여담으로 폼페이우스가 로마에 진군을 하면서 어떠한 일을 저질렀을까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로마 하면은 아주 이를 갈면서 싫어합니다. 아, 로마 저놈들, 로마 이방인들, 멸망해도 족할 사람들 아주 이를 갈면서 시, 싫어합니다. 그건 누구 때문인가? 뭐 로마가 계속해서 이스라엘을 혼란스럽게 하고 하스몬 왕가를 뒤, 뒤에서 조종하면서 흔들었던 그러한 원인도 있지만은 결정적인 종교적인 원인이 있습니다. 폼페이우스 장군 아주 기세 등등하게 예루살렘에 입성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자기가 알고 있는 한 최대한 예의를 갖춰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갑니다. 어떠한 호위병도 데리고 들어가지 않고 무장도 하지 않고 아주 경건한 모습, 폼페이우스가 생각하기에 아주 경건한 모습으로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들어가지 말아야 할 지성소에 들어가게 됩니다. 너무나 궁금하거든요. 저게 도대체 무엇이 있길래 유대인들이 목숨처럼 여기는가? 그 지성소에, 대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는 그 지성소에 군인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 일을 통해서 유대인은 폼페이우스를 아주 싫어하게 되고 그리고 로마를 싫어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유대와 로마가, 유대인들이 로마를 싫어하게 된 원인 제공의 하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우리 신약성경, 신약성서 배경사 이제 마지막 이제 끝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 다음 시간 우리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예수님이 살아 활동하셨던 로마의 통치 시대를 보면서 신약성서 배경사를 마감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